헝그리앱TV.
이천십육 년 상반기 FPS 게임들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연일 대박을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FPS 게임들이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 지금 함께 보시죠. FPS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첫 번째 타이틀은 둠 피씨 버전 최신작입니다. 둠은 일 인칭 슈터 장르를 개척하고 멀티플레이어 데스매치를 탄생시킨 이드 소프트웨어의 전설적인 게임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다채로운 무기로 적을 효율적으로 섬멸하는 방법을 즐기는 둠 시리즈의 특색은 그대로 살리면서 무기, 데몬, 스피드 등 핵심 요소를 바탕으로 더욱 발전된 그래픽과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흥행 FPS 타이틀은 지난 오월 이십사일 정식 출시한 블리자드의 FPS 오버워치입니다. Pick up and play 방식의 육 대 육 팀 FPS 오버워치는 그야말로 출시되자마자 전 세계 유저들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이틀 동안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된 오버워치 페스티벌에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이만여 명의 팬들이 참석해 초대형 신작 오버워치에 대한 팬들의 관심과 열기를 재확인시키기도 했습니다. FPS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 마지막 타이틀은 오버워치의 대항마로 불리는 배틀본인데요. 최대 다섯 명까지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협동 격투 방식과 다양한 콘텐츠를 바탕으로 각 영웅별 고유 무기와 능력치를 발휘하여 실감나는 전투를 즐길 수 있어 팬들의 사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설로 자리 잡은 둠 시리즈의 최신판 둠 피씨 버전, 차세대 에프피에스의 대세 조짐을 보이고 있는 오버워치, 오버워치의 대항마로 불리며 반전을 꾀하고 있는 배틀본. 과연 업계 관계자들은 이 세 가지 FPS 게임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요?
각 게임마다 좀 개성이 좀 뚜렷하고 또 선호하는 유저층이 좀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일단 둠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호전적이고 과격한 액션을 좀 좋아하는 유저들한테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는 게임이고, 배틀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스토리 모드에서도 오 인 협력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co-op 플레이를 선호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게임이거든요. 근데 반면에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멀티플레이어 위주의 게임이긴 하지만 이제 캐릭터라든지 그런 스테이지가 좀 어, 한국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상반기를 수놓고 있는 FPS 게임의 삼 파전, 과연 유저들은 어떤 게임에 손을 들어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헝그리앱TV.